이천 년 전 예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늘의 모든 영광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까지 오셨습니다. 그러나 이 땅에 하나님을 믿고 메시아를 믿는다라고 하는 그런 수많은 믿음을 가졌노라고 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을 그다지 달가워하지를 않았습니다. 왜냐하면 자신들의 어떤 생각처럼 칭송받고 또 환영받는 이런 어떤 그 삶을 사시지 못하셨기 때문입니다. 그들의 생각에는 한왕의 왕 만주의 주로 이 땅에 임재하실 줄로 생각했고, 이 땅에 또 육체를 입고 설령 오신다 하더라도 만민들이 전부 알아보고 추앙하고, 그 당시에 이스라엘의 그 형편이 로마의 그 압제를 받고 있던 상황 속에 있으니까 로마인들도 다 물리쳐 주시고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을 위하여 눈에 두드러지는 그런 큰 어떤 업적과 역사를 일으켜내실 걸로 생각했습니다. 그러나 이 그리스도의 모습은 자신들의 그 생각과는 전혀 동떨어진 그러한 모습으로 이 땅에 출현하셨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의 섭리는 사람의 생각과 하늘과 땅의 차이가 있는 것처럼 다르다고 했습니다. 우리 사람의 어떤 생각은 이리 하면 좋을 것 같아 싶지만 하나님께서는 인류를 구원하시는 그 방법이 결코 그런 방법이 아니었습니다. 이래서 예수님께서도 그들의 어떤 생각과 다른 모습과 다른 어떤 생활 방식으로 우리와 똑같이 지내시다가 보니까 이제 그들에게 실족할 수 있는 어떤 상황이라는 것이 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나로 인하여 실족지 아니하는 자가 복이 있다, 그 말씀을 주시게 된 것입니다. 예수님의 삶은 우리 인생의 삶과 똑같은 삶을 사셨습니다. 아버지는 요셉, 어머니는 마리아, 또 육적인 형제 자매들이 다 있었고, 이런 삶을 살다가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아니, 사람인데 어떻게 하나님이 될 수 있느냐, 갈릴리 출신이 어떻게 선지자가 될 수 있느냐, 선지자의 등급조차도 생각을 안 하고 있었던 이러한 어떤 위치에 또 계셨습니다.
그래서 예수님 주신 말씀이 육적인 어떤 나의 모습을 통해서 영적인 세계를 이해하려고 할 것이 아니라 영적인 믿음의 눈으로서 나를 바라보게 되면 내가 왜 이런 일을 하고 있는지 이해를 하게 될 것이다 하고 했습니다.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는 것이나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마가의 다락방에서 새 언약을 선포하신 그러한 장면들이나 이런 모든 내용을 보면 결국 성경에 예언이 다 되어 있었던 부분들이었습니다. 예. 그걸 이제 그 당대 하나님을 기다리고 메시아를 기다렸던 하나님을 믿노라고 하는 사람들이 몰랐을 뿐이죠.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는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면 어떻게 된다고 했죠? 망한다라는 그런 말씀을 남겼습니다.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